이제 총선 딱 이십 일 남았습니다. 오늘 뉴스탑텐은 바로 여기부터입니다. 총선 후보자 등록이 오늘부터 이틀간 내일까지 진행이 됩니다. 이제 조금씩 조금씩 전운이 감돌고 있는데요. 여야 대표 모두 최근에는 본인들에게 다소 싸늘해진 각자의 텃밭을 오늘 각각 찾았습니다. 먼저 보시는 그대로 국민의힘 한동훈 비대위원장 얘기부터 해볼 차례입니다. 오늘 한 위원장, 이른바 보수의 심장으로 불리는 대구 서문시장에서 이제 진짜 시작이란 말로 본격적인 선거운동에 돌입한 것 같습니다.
대구에서 이번 선거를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이 뜨거운 마음으로 저희가 전국에서 전국에 사랑받고 전국에서 선택받겠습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이재명과 이재명의 범죄 세력과 통진당의 후예들이 대한민국을 장악하고 대한민국의 주류를 장악해서 대한민국을 망치는 것을 막겠습니다. 여러분, 대구가 저희와 함께해 주십시오. 저희가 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부터 모든 후보를 결정하고 드디어 진짜 선거를 향해서 출발합니다. 그 출발하는 시작점이 바로 여러분들이 계시는 대구인 것이 저는 너무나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대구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진짜 어려울 때 대구는 항상 대한민국을 지켜왔습니다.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을 지켜내는 선거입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출발하겠습니다. 범죄자 연대와 종북 통진당의 후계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저희뿐입니다. 저희가 한마음으로 대구와 대한민국을 위해서 뛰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또 오겠습니다.
예, 아, 대구에 출사표를 던진 국민의힘 소속 후보들과 손을 맞잡고 어, 인사를 한, 유권자의 인사를 한 한동훈 비대위원장인데 오늘 대구 서문시장 오후 세 시에 찾았습니다. 아, 글쎄요, 저 장면 뭐 앞으로 쉽게 한동훈 위원장이 걸음을 나서지 못할 정도로 많은 인파들이 몰렸고 항상 그렇듯 안전사고가 우려될 정도로 많은 인파가 모인 것 같은데 일단 음, 대구에서 어, 여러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이현종 위원장.
네.
아, 이현종 의원님. 음, 우리는 오늘부터 시작한다. 이번 총선 대구에서 시작한다. 진짜 시작한다. 뭔가 뭐 결을 다지는 느낌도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그렇죠. 이제 어제 어, 이종섭 어, 호주 대사와 그다음 황상무 수석에 대한 문제가 일단 일단락됐지 않습니까? 어, 여러 가지 어떤 걸림돌들이 이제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인 선거운동의 시작, 그 출발을 결국은 대구에서 하겠다라는 의미로 읽혀집니다.
예.
즉 대구는 항상 이제 보수의 심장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국민의힘의 가장 든든한 어떤 지원 세력 아니겠습니까? 이제 거기서 압도적인 지지 이런 것들이 없다 그러면 국민의힘은 꽤 어려운 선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최근에 이 두 가지 문제 등으로 인해서 어, 상당히 보수층들이 상당히 힘이 빠지고 좀 분열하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특히 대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도태우 후보에 대한 이제 공천 어, 취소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실적으로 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바람들을 일단 잠재우겠다.
예. 예.
또 여기에 새로운 출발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그동안에 여러 가지 논란들이 있어 왔지만 오늘부터는 모든 것들이 논란이 이제 끝난 상황, 즉 비례대표 공천도 이제 끝이 났고, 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새로운 출발을 바로 여기서부터 출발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 몇몇 장면들을 보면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어디 있는지 잘 가늠을 못할 정도로 오늘 대구 많은 시민들이 좀 몰렸고 어, 마치 그 현 지역구에서 출마하는 후보들, 후보들이 마치 이제 <laughs> 경호를 자처하는 듯한 모습까지 좀 있습니다. 그 진짜 시작한다, 대구에서 시작한다. 서용주 대변인님, 뭐 그러면서도 통진당 세력, 범죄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는 선거다.
네.
종북 혹은 통진당 이걸 강조했거든요. 어떻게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대구에서 진짜 시작한다. 지금 따지고 보면은 그 이종섭 전 장관, 그러니까 지금 호주 대사죠.
예.
그 건으로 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더 이상 어떤 수를 발휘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결국엔 기댈 곳은 지지층이다. 그래서 보수 심장인 대구인데 저는 아쉬운 게 저걸 보면서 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이번 선거를 광주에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했으면 얼마나 아름다운 정치였을까 하는데 결국 그러니까 이것도 또 말하자면 지역 갈등을 조장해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보수의 심장인 대구를 통, 중심으로 해서 또 영남권에서 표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고 또 민주당은 호남에서 시작해서 또 호남의 표를 얻는 그런 좀 아름답지 못한 또 정치사, 정치의 선거전이 벌어졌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 보면 왜 가짜뉴스를 얘기하지? 그러니까 범죄자 집단과 통진당의 종북 세력이다. 이건 확정된 게 아닙니다. 그렇게 규정하면 안 돼요. 이런 가짜뉴스를 가지고 아무리 보수 지지층이라 하더라도 국민들한테 이런 가짜뉴스를 현혹시켜서 어떤 갈등의 정치로 총선에서 표를 얻으면 안 된다. 예를 들면 범죄자, 아, 무죄 추정하셔야죠. 아직 재판이 안 끝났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통진당 종북 세력 하지만 그건 이미 오래전 일이고 그와 관련된 진보당의 사람들이 더불어민주당 연합이 있긴 하지만 그분들이 종북 세력이면 이미 국정원이나 검찰이나 경찰에서 잡아갔겠죠. 이제 그런 식으로 선거를 치르는 것들이 지금 궁지에 몰렸구나 라는 좀 그 좀 아쉬움, 씁쓸함 이런 좀 느낌입니다.
뭐 무죄 추정 원칙이라보단 통진당 후신격인 인물들이 인사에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얘기를 한 것 같은데 뭐 서용주 대변인이 어떤 말씀하신 것도 저도 뭐 충분히 이해는 되는데 아, 대구 항상 대한민국을 지켜왔다라고 하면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진짜 시작이라고 강조한 이유 아마도 어제 본인의 이 발언 때문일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있었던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으셨던 황상무 수석 문제라든가 이종섭 대사 문제, 저희가 결국 오늘 다 해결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반드시 그분들이 뭘 잘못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선거를 앞에 두고 국민 여러분의 민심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더욱 겸손한 자세를 보이는 것만이 우리의 책임을 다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정 갈등 이 라운드라는 평가에 대해서 한 말씀.
총선을 이십 일 남겨놓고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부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그렇게 해야 폭주하는 이재명 사당과 통진당 종북 세력의 이, 이 나라의 주류를 차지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만 생각합니다.
뭐 이재명 대표 사당화 혹은 통진당 종북 세력 얘기를 어디 가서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한동훈 위원장인데 어, 그 정혁진 변호사님, 우리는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국민 지적에 과감하게 여러 교체들을 정리했는데 민주당은 그렇지 않았다.
네네.
우리는 악재가 이제 없지만 민주당은 여전히 논란거리들이 존재하고 있다. 이걸 강조하면서 진짜 시작이다. 이런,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까?
지금 시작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 시기적으로 디 이십 아니겠습니까?
예.
열흘 남겨놓고 시작하겠습니까? 이제 이십 일 남아, 남겨졌으니까 당연히 시작할 시기가 된 거고요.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른바 이황 해프닝이 해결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에다가 후보들도 다 확정이 됐잖아요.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도 이제 시작할 때가 됐다. 뛰어갈 때가 됐다. 그런데 왜 장소인가? 조금 전에 이제 서용주 대변인 말씀하셨지만 어떻게 광주에서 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민주당이 대구에서 스타트하는 것과 비슷한 거 아닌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겠는가? 대구는요, 보수의 상징이고 보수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대구는 보수의 힘이잖아요.
예.
국민의 힘의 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보수의 힘의 원천인 대구에서 시작하는 것이 맞다. 그런데 당정이 운명 공동체라고 하는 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대통령하고 당이 따로 놀게 되면 그럼 여당이 승리할 수 있겠는가? 이런 부분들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선언하면서 오늘 어쨌든 그 시작을 보수의 힘의 충전기라고 할 수 있는 대구에서 시작한 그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다.
예.
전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대통령실이 한 발 물러서는 듯한 뭐 이종섭 대사, 황상무 수석이 관한 뭐 여러 악재들을 본인 스스로 혹은 집권 여당이 동시에 해결했다고 판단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만, 그래서 어제 이런 얘기, 운명 공동체. 오늘은 진짜 시작이다. 음, 이십 일 남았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부터 후보자 등록이 이틀 동안 아, 진행이 됩니다. 장윤미 변호사님, 그, 그런데 일단 이십 일 남은 여론조사, 뭐 각 지역별로 다 하나하나 각각 일단 어, 보지는 않더라도 정부 여당을 지원해야 된다는 그 여론이 소폭 하락한 반면에 정권 심판론, 그러니까 민주당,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되는 게 사십구 대 사십사.
네.
이런 분위기가 지금 일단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초반 위기에 왔다라는 평가는 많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자체적인 어떤 실점 때문이라기보다는요. 대통령의 국정운영 기조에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겁니다. 이 추세를 보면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된다는 유권자들 추세가 조금 미세하지만 오름세라고 보이는 거죠. 이번 정부 오만하다고 평가받는 겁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 어떻게 이 사태가 끝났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까? 황상무 전 시민사회 수석은요.
예.
처음에 문화일보에서 사퇴로 수순으로 귀결된다고 했을 때 대통령실에서 딱 잘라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사퇴로 종결지을 의지가 없었던 거죠. 그리고 그 부적절한 발언도 언론에 대한 외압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 지금 한국에 들어와 있죠. 그게 어떻게 사퇴의 마무리가 될 수 있습니까? 조사받는 게 끝이 아닙니다. 사퇴하라는 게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는 목소리 아닙니까?
예.
그런데도 대통령실 꿈쩍하지 않고 있죠. 이 부분을 유권자들이 판단하고 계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제 반면에 이제 아직 끝나지 않은 논란거리다라고 장 변호사가 지적해 주신 반면에 국민의힘에서는 이제 일단 이십 일 남았고 악재는 털어냈고 바닥은 쳤다. 지지율의 반등 곡선만 남았다. 이현종 의원님.
네.
이런 판단 하에 뭔가 이제 정책적인 비전 혹은 집권 여당으로 살 수 있는 일 뭐 이런 거를 강조할 예정인가 보죠.
그렇죠. 이제 집권 여당이라고 하는 프리미엄이 있다고 하는 게 결국 이제 국정 운영을 책임지고 있는 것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이제는 이제 어떤 냉정한 판단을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지금까지는 사실은 이종섭 뭐 대사 문제나 또 이 황상무 수석 문제 있으면서 국민들이 느끼는 심정은 왜 우리와 같은 뜻으로 하지 않느냐, 이거에 대한 이제 반발 심리, 왜 그 정부가 좀 고집을 부리느냐, 이거에 대한 이제 어떤 이 반발 심리, 이런 것들이 저는 많이 작용했다고 봐요.
예. 예.
그러니까 화가 나신 거죠. 즉 국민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이런 거 있으면 빨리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대통령실이 미적대고 대통령도 지금 결단을 늦게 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이번에 안 되겠다, 좀 혼을 좀 내야 되겠다라고 이제 생각하는 것인데, 문제는 지금 이제 이 문제가 이제 풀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 앞으로 남은 삼 년을 정말 국정 혼란으로 겪어낼 것인가.
예.
지금 보면 이제 국회에 들어오는, 아까 한동훈 의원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지금 들어오는 인물, 인물들이 보면 정말 제가 볼 때도 좀 고개가 갸우뚱거리는 인물들이 꽤 많습니다.
특히 북한과 여러 가지 어떤 이 관계가 친한 분들, 또 그다음에 이제 지금 어 이 여러 가지 형사적으로 지금 다 걸려 있는 분들, 뭐 그렇죠.
사법 리스크, 재판 리스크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로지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 반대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되는 이러한 국면으로 이제 국회가 구성될 경우에 과연 대한민국이 앞으로 삼 년 동안 어떻게 될까에 대한 국민들이 우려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정말 대한민국은 성장할 수 있느냐 아니면 나락으로 떨어지느냐 그 중대한 갈림길에 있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현재 있는 대통령을 좀 더 밀어서 좀 더 일을 하게 해서 이 대한민국이 좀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만들 것인지, 아니면 정말 이 이번에 응징을 해서 정말 이 국정 운영을 거의 못하도록, 왜냐 지금 이 년 동안 입법 우선 체계 때문에 이 윤석열 정부가 법적으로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게 과반 의석을 이제 차지하지 못할 경우는 앞으로 삼 년도 아무것도 하지를 못해요.
예.
모든 개혁이 이제 중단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윤석열 정부한테 따끔하게 일침을 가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이제 야당을 택하시겠죠.
예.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즉 이제 아마 여당 입장에서 보면 이제 국민들에게 읍소하고 정말 앞으로 삼 년을 정말 저희들이 잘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 의미에서 이제 앞으로 정책과 공약, 민생 이런 걸로 다가가지, 어, 다가가려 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저하고 오늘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동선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두 시부터 윤재옥 원내대표 대구 선거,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참석을 했고 오후 세 시에 서문시장, 그리고 네 시에 대구에서 가장 유동인구가 많다고 알려진 동성로 젊음의 거리, 여섯 시가 이제 대구 인근의 경산 공설시장에서 유세활동을 벌이는데 지원 유세를. 그 특히 정혁진 변호사님, 경산에는 지금 무소속으로 과거 친박 최경환 전 의원이 출사표 던졌고 지금 이번에 공천에서 탈락한, 공천 취소가 된 도태우 변호사도 지금 대구 중남구에 출사표 던졌기 때문에 아마 이런 것들, 지금 무소속 출마자들, 보수 무소속 출마자들을 의식한 한동훈 비대위원장 행보라고도 볼 수 있을 거예요.
네네. 일단 조지현 후보는요, 최경환 전 부총리하고 상대해야 되는데 사실 무게나 여러 가지 정치적 비중이나 조지현 후보가 아무리 국민의힘의 공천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최경환 부총리한테 가능할까?
예.
이런 의구심이 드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 입장에서는 조지현 후보한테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예.
그다음에 조금 더 이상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번에 도태우 변호사가 공천이 취소가 되면서 전략공천으로 김기웅 통일부 차관이 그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데 김기웅 전 차관이 그렇게 이름이 있는 분인가? 저도 처음 들어본 그런 분인데 왜 김기웅 차관이 공천이 됐을까? 약간 의아하거든요. 왜냐하면 저 지역에 현역 의원이 있어요. 임병헌 의원. 그다음에 도태우 변호사와 경선에 결선까지 올라간 사람이 누구냐? 마찬가지로 임병헌 의원이거든요. 그런데 왜 임병헌 의원을 내버려 두고 김기웅 차관을 갖다 전략공천을 했을까? 무슨 다 의미가 있고 그 뜻이 있겠지만 어찌됐든지 간에 김기웅 후보가 과연 도태우 변호사와 그 승부에서 과연 이렇게 그 여유가 있을 수 있을까?
예.
그런 생각도 저는 들기 때문에 어찌됐든지 간에 김기웅 후보에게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작한 보수 그 대구의 그 동선이 저와 같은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알겠습니다.